사사 이야기로 좀 돌아오고 싶은데, 사실은 지난주에 우리 감리교회들이 전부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이하는 기념 감사 예배들을 드렸어요. 우리 교회 은퇴하시고 바로 와서 은퇴 예배를 드리느라고 열한 시 예배 그걸 집중적으로 다루지 못했는데, 대신에 그전 금요일에는 진짜 삼월 일일이었죠. 저녁에 우리가 독립선언서도 읽고 이런 시간을 가졌습니다만은, 언제 기회가 있으면 우리 교회에 삼일운동의 백 주년이 갖는 의미 혹은 삼일운동 때 이야기 같은 것을 정말 전문가들, 저처럼 신앙적인 관점에서만 보는 사람 말고 정말 전문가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심포지엄이나 이런 게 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저는 해요. 해서 이런 기념적인 의미가 있는 때에 우리가 그런 데 일부러 찾아가서도 듣는데, 목사들은 그럴 수 있는 기회들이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라도 만세운동 백 주년이 무엇인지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 근데 그 중에 오늘 우리가 읽는 이 사사 때의 이야기가 살짝 유비가 돼요. 사사시대가 사백십 년인데 그 중에 한 삼백여 년은 평화로운 시대, 그리고 한 백 년 정도가 주변 국가의 강점을 당한 때입니다. 우리는 삼십육 년 동안 일제라고 그러잖아요. 그 중에서, 어, 합방된 지 십 년 만에 천구백십구 년도에 만세운동이 일어났었는데, 이것을 계속해서 사사의 이름만 바꿔가면서 사사는 사사기 내에는 열네 명, 사무엘상의 엘리와 사무엘까지를 떼서 우리가 사사의 이름을 셀 때는 열여섯 명을 세는데, 어쨌든 그 모든 사사를 대표하는 게 이름만 바뀌죠. 내용은 똑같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가만두지 않고 고난을 통해서라도 그들을 가르치셔서 그들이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셔서 구원하시고 얼마 동안 평화가 있었다. 이게 유형이에요, 유형. 네. 근데 이것은 사사시대만 아니라 그때는 신정통치가 직접 일어났다고 보지만 지금도 똑같습니다. 개인으로나 교회로나 결의로나 지구촌락 전부 다 마찬가지입니다. 사사라는 말, 그것은 재판관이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좋은데, 그 중에 기드온이라는 사람의 이름은 벌목꾼, 나무를 베는 사람이라고 제가 지난 작년도 시월 달에 한번 말씀드린 일이 있어요. 믿음의 영웅 시리즈 할 때 사사를 네 사람이나 보았잖아요. 한 달 내내. 그런데 이 기드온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의 아들이다. 그의 아버지 이름이 요아스라는 사람인데, 요아스라는 거, 요아시라고 그래서 요는 하나님이고 아시 이쪽은 강하다, 예, 권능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권능이 있으십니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걸 보아서 그 집안에 적어도 아버지와 아들 관계 사이에는요, 하나님은 강하신 분이야에 대한 교육을 충분히 했으리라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시대 상황은 지배하고 있던 민족은 미디안이었고, 미디안 민족은 생각보다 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 특별히 파종해서 뭘 좀 심어서 먹어보려고 농사를 하려고 해보면 그때 와가지고 미디안과 아말렉 족속들이 찾아와서 동방에 쳐들어와가지고선 그 쑥대밭을 만들어 버려갖고 아예 씨앗을 발아시켜보지도 못하고 농사를 못하는 이런 아주 어처구니 없는 수탈의 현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육 장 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서 궁핍함이 너무 심해지니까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그랬습니다. 이 터닝 포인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기드온이라는 사람을 준비해서 보내시는 거예요. 또 오늘 저는 작년 시월에 했던 설교를 반복하려고 하는 마음 조금도 없고요. 그 기드온에게 일어났던 소망의 이야기가 무엇일까 좀 관심 갖고 보시길 바래요. 사실 기드온이 모병을 했어요. 미디안하고 싸우려고. 그랬더니 삼만 명이 모였어요. 우리는요, 이제 수에 강하기 때문에 삼만 명 중에, 아, 삼만 이천 명이 모였는데 이만 이천 명 돌보내고 만 명 남고요. 만 명에서 삼백 명 줄었다. 삼분의 이가 없어졌다. 그 다음에는 무려 구십칠 퍼센트가 없어졌다. 뭐 이런 얘기 하거든요. 없어진 거 볼 게 아니라 처음 삼만 이천 명에서 삼백 명은요, 일 퍼센트도 채 되지 않아요. 그러면 상대 군인은 얼마냐? 사사기 팔 장에 가보면은 전쟁 끝에 나온 이야기가 나오는데 거기 수를 세보니까 미디안은요 십삼만 오천 명이에요. 삼만 이천 명이 전부 있어도 사 대 일, 만 명이 남으면 십삼 점 오 대 일, 삼백 명이 남으니까 무려 사백오십 대 일이 돼요. 일당 백이 아니라 일당 사백오십을 다 해야 비기는 거예요. 수로만 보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두려워 떠는 사람은 돌아가라고 그래서 이만 이천 돌려보내고, 그 다음에 물가에 가서 물 먹는 모습 보고 삼백 명만 뽑고 나머지 구백, 구천칠백 명을 돌려보냈으니 이 사람은 아마 결사항전대원들이 아니었을까. 예? 우리가 의사, 열사 얘기하는 분들 있잖아요. 뭐 집어던져갖고 터트리고 암살하고 이런 사람들 같이 정말 정예 요원들로 나중에 남은 사람들인데, 이들과 함께 기드온이 가졌던 꿈이 무엇일까? 아주 전쟁 귀신들을 만들어서 마치 스파르타의 삼백 군사들처럼 삼백 명 가지고서 우리를 지키려고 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확신이 있었던 것일까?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삼백 명 가지고 가서 전쟁을 하라고 그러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기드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칠 장 구 절이죠. 일어나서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십 절에 보면요, 만일 네가 두려워하거든, 혹시 삼백 명 갖고 십삼만 오천을 어떻게 이겨? 두려워지거든 내 부하 부라라는 녀석하고 함께 그 진영에 가서 걔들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들어봐라. 그 다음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갈 거다. 예.
참 감사하게도요, 기드온이 순종 하나는 해요. 좋던 싫던 신종 순종은 하는 게 원칙이에요. 그러고 나면 하나님께서 소망의 열매들을 맺으세요. 가보니까 거기에 꿈 이야기 하나가 나오죠. 그 적진에 있는 미디안 군사 중에서 한 사람이 다른 한 사람한테 나 어저께 꿈 꿨는데 어디서 보리떡 덩어리가 하나가 뚝 떨어져 들어오다가 우리 미디안 진영에 있는 장막에 꽉 부딪혔는데 장막이 무너지더라고. 근데 기가 막힌 거는 그 꿈에 대한 해석을 해준 친구가 하는 말이 십사 절에 보면 이거 다른 거 아니다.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하나님은 강하다, 기드온 벌목꾼, 그의 칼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 우리들입니다. 우리 편, 이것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다라고 해석합니다. 이건요, 미디안 쪽에서 보면 매국노예요. 그죠? 어떻게 이런 꿈을 꿀 수가 있을까? 우리는 십삼만 오천이나 되고 저건 삼백 명밖에 안 되는데 보리떡 덩어리 하나가 장막을 쓰러뜨리는 그 꿈에 대한 이야기. 우리는 지금까지 계속해서 소망의 첫 번째 키워드로 꿈에 대한 얘기를 하면요, 하나님이 내게 꿈을 꾸게 하시고 내가 꿈을 보고 하나님이 막 뭐 꿈으로 통하여서 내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하시고 이걸 생각하는데, 지금은 적진에 있는 한 병사가 다른 병사에게 꿈 얘기하고 그가 그에게 거꾸로 꿈을 해석해 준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저는 나중에 삼백 명 용사 가지고서 십삼만을 대적하는 그 이야기보다 이 이야기가 먼저 있어요. 거기 결론은 뭐예요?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기드온의 손에 넘기셨다는 거예요. 기드온 전쟁의 키워드는 넘겼답니다. 내가 싸워서 이겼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넘기셨다. 이것을 내가 체험하기 전에 이미 적진에서 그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십오 절에 보면 기드온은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면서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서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다. 하나님이 먼저 이기셨어요. 아직 시작도 안 해서 전쟁은 선언하는 거예요. 결국 뭐 백 명씩 셋으로 나눠가지고서 한 손에는 횃불과 항아리, 예? 그리고 한 손에 나팔 들고 가가지고서 일제히 삼백 명이 나팔을 부르는데 백 명씩 세 대로 나뉘어서 둘러싸여서 뭐 불면서 항아리를 깨고 횃불을 탁 들고서 여호와의 칼이여 기드온의 칼이여 그 소리를 질렀더니 혼비백산해하고 십삼만 오천 명이 어쩔 줄 모르고 도망을 가고 말이에요. 뛰어다니고요. 가다가 지들끼리 서로 칼로 찔러가 죽여가지고서는 하나님께서 멸하게 하셨다. 그게 기드온 전쟁이에요. 이게요, 여리고성에서 빙빙 돌고 나중에 뭐 소리 질렀더니 여리고 그 험한 벽이 무너졌다는 것과 비슷한 얘기예요. 믿음 없는 사람한테는 이제 에이 그런 뻥이 어딨어. <laughs> 예? 있음직하지 않은 얘기예요.
그런데 이것은 오늘 우리가 읽은 육 장에 나오는 부르심의 장면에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이 기드온을 부르실 때 어떤 일이 나왔습니까? 제일 먼저 기드온아 라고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말 걸어오심, 말 걸어오실 때 그를 부를 때에도요, 아예 시작부터 큰 용사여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그렇게 인사하세요. 지금 상황은 이 사람이요, 미디안 사람들이 보면 내 밀타작하는 걸 뺏길까봐 포도주 짜는 포도주 틈, 즙 틀에 가가지고서는 내 밀타작을 하고 있는 숨어 있는 상황인데 거기에 하나님이 오셔가지고 그를 부르시기를 큰 용사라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십삼 절에 가보면 기드온이 대답한 것은요, 먼저는 좀 불평스러워 보여요. 또 어쩌면 팩트 체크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이게 사실이 그게 아닌데, 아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 민족이 왜 이 모양 이 꼴이야? 왜 삼십육 년의 수탈을 받아야 돼? 만세운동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왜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더니 총칼에 죽어가야 돼? 교회가 불타고. 의로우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하나님의 공의가 있다면 왜 세상에 불의한 사람이 멀쩡히 살아있고, 뿐만 아니라 벼락도 안 맞아요. 우리보다 더 잘 돼요. 또 의인은 고난을 받되 억울한 고난을 받아요. 무고한 소리를 듣고도 묵묵히 걸어가요. 왜 그렇게 해야만 되느냐? 신정론, theodicy라는 말을 영어로 하는데 어쩌면 그 물음을 묻고 있는 것 같아요. 오 나의 주여, 두 번 나오죠. 그 중에 첫 번째 것은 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께서 우리 애굽에서, 애굽에서부터 우리를 올라오게 하실 때 그때 했던 그 이적 얘기해 주신 거, 그 이적 도대체 어디 갔습니까? 하나님 그거 뒀다 뭐 하시려고 아끼세요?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 주셨습니다라고. 그 안타깝고 통하는 서린 울분을 토로하고 있어요. 이것은 팩트로만 볼 때에는 신정론의 물음 같아 보이지만 저는 애써서 소망의 눈으로 기드온의 이 절규를 우리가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난, 인, 연, 망의 난을 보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고난이 인내를, 인내가 연단을, 연단이 소망을 낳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대답이 이어집니다. 십사 절에 내가 너를 보낸다. 네가 가서 구원해라. 네 힘으로. 아무리 봐도 내게 뭐가 없어요. 마치 모세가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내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보내겠다. 아이, 그 말 듣고 나니까요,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사십 년 전만 해도 내가 왕궁에서 걷고 꽤 쿠데타 일으킬 만한 힘도 있고 그래서 실력도 있고요. 알려진 사람이고, 지금 사십 년 동안 양치기 하느라고 잊혀진 존재가 되었고 나이도 팔십이나 됐는데 뭘. 게다가 나는 말주변이 없어요. 혀가 뻣뻣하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론을 붙이시는 거예요. 모세도 항변했지만 기드온도 십오 절에 보면 오 주여, 두 번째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겠습니까? 보세요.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서도 극히 약한 집안이고 나는 아버지 집에서도 가장 작은 자입니다. 아직은 작은 게 보여요. 그러나 작은 것도 하나님께서 부러뜨려 쓰시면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보기에 작다, 사람들이 작게 본다는 것 때문에 주눅들지 마세요. 그건 소망의 사람이 할 일이 아닙니다. 나는 아직 미약하지만 나중에 창대하게 되리라, 그게 아니라 나에게 내가 미약한 것을 하나님이 쓰셔야 된단 말이죠. 이게 소망의 비결입니다. 십육 절에 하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한다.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할 것이다. 사백오십 대 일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한 사람 치듯이 한단 말이에요. 옆에 계신 분들하고 한번 인사하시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시작. 대답도 해보세요. 아멘. 이렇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시작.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이게 엄청난 얘기예요. 삼일운동 하는 얘기라니까. 예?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기드온은 하나님 앞에 표징을 구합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에 보면 그 액션이 나오는데, 내가 잠깐 시간을 드릴게요. 나 가서 염소 새끼 하나 구워가지고 무교병도 굽고 그리고 국해가지고 올 텐데 그 사이에 표징 좀 준비해 놔라, 이 얘기예요. 실제로 가가지고 요리해가지고 와요. 아직은 그가 하나님의 사자인 줄 몰랐어요. 그 와가지고서는 그거를 만들어 갖고 오니까 그 여호와의 사자, 이 얘기를 여태까지 하고 있는 대상이 하는 말이 그 바위 위에다가 갖다 놓으라고. 그래서 무교병도 하나 놓고 그다음에 염소 그 속 염소 고기도 거기다 이렇게 놨단 말이에요. 그때 국을 갖다 부래요. 또 부었어요. 그랬더니 그 사자가 들고 있던 지팡이를 갖다가 바위 끝에다 탁 대는데 바위에서 불이 팍 나오면서 다 살라버렸어요. 어? 그러고 봤더니 그 사람은 없어졌단 말이에요. 이제 기드온이 비상 걸렸습니다. 야, 큰일 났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사자니까 하나님이로구나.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해서 보았구나. 대면에 대한 얘기를 제가 몇 번 말씀드리잖아요, 최근에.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았구나라고 하는 말은 난 죽었다는 뜻이에요.
정녕 죽으리라 그러셨거든요. 그런데 이십이 절부터 보면 하나님께서 그 소망의 사람으로 준비하기 위해서 그를 안심시키세요. 두려워하지 마라. 안심해라. 죽지 않는다. 왜? 내가 보낼 거고 내 사명이 있잖아. 사명이 있는 사람 죽지 않아요. 사명이 없는 사람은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에요. 괜히 헛된 희망 꿈꾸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는 게 우리의 삶에 나중에 결산됩니다. 두고 보세요. 오늘 가장 중요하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이십사 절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기드온이 그 일을 경험한 다음에 하나님의 안심 받고 나서 됐다 그러고 끝난 게 아니에요. 거기서 예배하는 거예요. 예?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여호와 살롬, 여호와 샬롬, 하나님은 평강이시다. 하나님은 평화다 말이에요. 예배의 자리가 하나님과 평강하는 자리고 하나님의 평화를 만나는 곳인데 무풍지대에 가만히 돛담배 띄워놓고 앉아있는 그런 평화 아니에요. 아직 전쟁 시작도 안 했어요. 무슨 일이 날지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여호와 샬롬이 있기 때문에 그 일이 시작된다니까요. 그러니 소망이잖아요. 예배하고 평강의 영이 임해야 합니다. 예배하고 불안한 분들 계세요. 예배한 다음에 혼란되는 사람들이 계세요. 나중에 뭐 삐졌다고 그러고 말이에요. 예배가 삐질 일이에요. 하나님 만났는데? 혹시 내 마음에 찔림을 받으면 감사할 일입니다. 바로 그것을 거기서 회개하고 고치면 돼요. 교회도 수정해야 합니다. 얼마나 완벽해서 교회에서 수정 안 하려고 그랬어요? 저도 매일 하는데. 회개 안 하면 매만 봅니다. 그래서 사순절이 중요한 거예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소명하면서 우리의 꿈을 조정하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을 보려고, 하나님 내게 주시는 말씀 무엇입니까? 묻고 감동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이 가라, 미디안으로 가라, 그걸 보는 거예요. 그걸. 그게 소망입니다. 실제로 이 만남이 있은 다음에 그에게 미션이 하나 주어졌는데, 그 지역 미디안 사람들, 지배자들입니다. 그들이 섬기고 있는 바알과 아세라상, 특별히 아세라는 목상, 나무로 만들거든요. 그걸 다 찍어가지고 그 옆에 제단, 신, 신전 옆에다가 제단을 하나 만들어 놓고 그 나무 갖다가 다 쪼개갖고 불 지르고 거기다가 그걸로 번제를 드려라. <laughs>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거 자사량입니다. 여러분 일제시대 때요, 저 신사를 향해서 묵상을 하고서 예배 드렸잖아요. 예? 제가 그래서 묵상기도를 싫어해요.
일제잔재예요. 외국 간부가 없어요. 전주하고 바로 해요. 근데 우리 예전에 묵상기도 시당 시작함으로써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어려서부터 그렇게 배워왔어 저는 그냥. 나중에 사료를 뒤져보니까 신사를 향해서 절한 게 묵상기도야. 아직도 그거 하는 교회들 많아요. 주악에 맞추어서 묵상기도하심으로. 여호와 샬롬은 그런 거 아니에요. 다짜고짜고짜 나타나갖고 큰 용사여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여기서도 이러이러한 변화를 겪었는데 마지막에 그가 하나님 앞에 선 자리는 아세라와 목사, 아세라와 바알상을 부셔가지고 그걸로 불태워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려라. 일제시대 때 신사 모여있는 그곳에 그거 다 두드려 부시고서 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세요, 여러분. 그 사람 그 다음날 도망가지 않으면 못 살아남습니다. 예. 기드온도 사실은 좀 무서웠어요. 열 사람을 데리고 가긴 갔는데 밤에 갔어요. 다 두드려 부셔가지고서는 다 제사를 지내고 나더니 그 다음날 아침에 발칵 뒤집혔죠. 그런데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 짓 한 게 나왔거든요. 요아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호와는 능력자다, 여호와는 강하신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거기 육 장 삼십일 절에 보면 그 아버지가 하는 말이 나와요. 자, 끌어내려 죽여버린다라고 다 그랬는데 하는 말이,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서 다투냐? 니네 바알 편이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지금 바알 상이 부서져 있거든요. 다 타버렸거든요. 그럼 니네가 바알을 구원하겠냐? 중요한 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거꾸로 말해놓고, 바알이 과연 신이라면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니까 그가 바알이 싸우게 두어라. 그 말이 여룹바알, 바알이 싸우게 해라. 바알이 싸운다 이 뜻인데요. 그걸 바알을 싸우게 두어라 이렇게 말해요. 자기 아들 구원하려고 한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강한 것을 알고 하나님의 소망에 붙들린 씨앗이 아버지에게 있었기 때문에 이런 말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드온의 별명이 여룹바알이 됐어요. 바알이 싸우게 해라. 살짝 비아냥거리는 것 같죠? 네, 그 정도 확신은 있어야 돼요. 여호와 샬롬의 사람은 여룹바알까지 가는 거예요. 왜? 나는 하나님이 싸우실 걸 알거든요. 하나님이 넘겨주셔야 이기는 걸 알거든요.
그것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 무시하고 제멋대로 했던 사람들. 여리고성에서 남 모르게 금, 은, 뭐 갑옷 요거 살짝 숨겨가지고 전리품 가지고 왔던 사람 아간. 아간 한 사람 까닭에 그 다음 아이성과 전투, 이거는 전투도 안 될 일이에요. 그냥 날로 먹는 거야, 전쟁으로 보면. 그런데 가서 삼십육 명이 죽어요. 그 삼십육 명의 억울함을 누구한테 물을 거예요? 사울왕은 어땠습니까? 사무엘상 십오 장에 가면 아예 전쟁, 엄청난 전쟁 잘했어요. 아말렉하고 싸우는데 하나님이 가서 다 진멸해라. 아멘. 그리고 출발, 출발했거든요. 전쟁하는 게 진짜 이겨. 그런데 아말렉 왕 아각은 죽이지 않고 끌고 가면 좋을 것 같아. 예. 그리고 보니까 거기 소와 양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중에 비실비실하는 거 다 죽여버리고 아주 튼튼하고 좋은 거 요거 싹 가져가가지고 뭐 하려고 준비해놨어요. 사무엘이 하나님으로부터 그 감동을 받아요. 쟤 아니야. 사울 쟤 아니야. 전투는 이겼지만 전쟁이 이기는 애 아니야. 하나님이 손에 넘겨주신 것에 대한 확신이 없는 아이야. 소망이 병들었단 말이에요. 이 우양의 소리가 무엇입니까? 물었더니 사울이 얘기하잖아요. 아유, 나는 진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 듣고 따르는 것, 그것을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보내셔가지고 미션, 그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 잡았죠. 끌어왔잖아요. 아말렉 사람들은 다 죽여버렸어요. 그런데 이십일 절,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해야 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죽이기 아까워 진짜. 소가 너무 잘생기고 든든하고 좋아 보여. 제사 지내면 딱 좋을 것 같아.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습니다 라고 말하죠. 사무엘이 거기다 대고선 제일 유명한 말씀 이십이 절 말해요. 여호와께서 번제 다른 제사를 하나님의 목소리 청종하는 것보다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닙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이건 제사가 필요 없다는 뜻이 아니에요. 순종 없는 제사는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수양의 기름 태우면 엄청납니다, 여러분. 그럴듯해요. Spectaculous. 눈에 보여, 막 그냥. 냄새도 나. 예. 아, 나를 태워 죽이는 것 같아. 우리가 애쉬 서비스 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피가 튀고요, 막. 근데 그보다 정말 중요한 것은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으면서 하나님의 음성 듣는 거예요. 반대로 이십삼 절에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다.
완고한 것, 마음이 딱딱한 것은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다 그랬어요. 나는 우상 숭배 안 하는데요. 근데 마음이 딱딱해. 그게 그거라니까요. 사무엘이 한 말이에요. 제가 한 얘기 아니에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냥 폐위해버립니다. 우리가 사순절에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는 것 때문에 아, 그것도 회개하면 되잖아요 이럴 수 있죠. 이미 끝났어요. 세컨 찬스가 없습니다. 두 번째 기회가 없어요. 실제로 사무엘 붙들고 있어요. 아, 잘못했다고. 내가 돌이키겠다고. 옷을 붙잡고 옷이 다 찢어지고 말이에요. 소용없어요. 그 다음 기사를 보면은 바로 다윗한테 가서 이름, 기름 부어요. 회개의 때는 내일은 늦습니다. 저녁에 늦습니다. 회개는 지금입니다. 그래야 여호와 샬롬이 우리에게 임해요. 그게 예배입니다. 그래야 소망도 열리고 그래야 하나님께서 넘겨주시는 것도 보는 거지. 회개도 안 하고 마음은 딱딱하고 점치고 앉았으면서 무슨 여호와 샬롬. 진짜 하나님하고 평강하세요 좀. 하나님이 그 사람만 생각만 해도 기쁘고 좋아서 어쩔 줄 모르시는 대상이 좀 돼보세요. 그게 우리의 소망이면 얼마나 좋을까. 올해 연습하는 거 그겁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꿈, 그 하나님께서 감동하시는, 보여주시는 거, 들려주시는 거, 거기에 예민해서 아멘 가고 하나님 미션 보내주면 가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 앞에 이미 준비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백성은 이런 쓰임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